치약에 이것 한 방울 섞으면 지독한 입냄새 싹 사라집니다. 식사하고 나면 자꾸 가족들이 입냄새 난다고 하시나요? 손주들이 할머니 냄새 나요 라고 말하면 정말 속상하죠. 아무리 양치를 열심히 해도 왜 그 냄새는 없어지지 않을까요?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셨어요. 그런데 단 하나, 치약에 이것만 섞으면 입냄새가 싹 사라집니다. 화면을 톡톡 두 번 누르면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생강입니다. 생강은 우리에게 익숙한 재료지만 입냄새 제거엔 정말 기적 같은 효과를 보여줘요. 생강 속 진지베렌 성분이 입안의 나쁜 세균을 억제해줍니다. 잇몸 염증도 줄여주고 위에서 올라오는 냄새까지 잡아줘요. 게다가 침 분비를 도와 입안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. 치약에 생강즙 한 방울만 섞어 양치해보세요. 아침, 저녁 하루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. 생각보다 맵지 않고 입안이 개운해져서 기분도 좋아집니다. 단 처음 사용할 땐 소량부터 시작하세요. 자극이 느껴지면 양을 줄이거나 중단하면 됩니다. 이제는 입냄새 걱정 없이 활기찬 노후를 누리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